성북구 석관동에 위치한 의릉은 한때 중앙정보부가 들어서면서 능역 훼손이 심각했는데요. 문화재청으로 건물 소유권이 이관되고 의릉 복원사업이 추진됐습니다. 최근에는 의릉의 가치를 알리는 의릉 역사문화관이 조성됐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조선 20대 왕 경종과 그의 두 번째 부인 선의왕후가 잠든 의릉. 경종은 숙종과 장희빈의 아들로 영조의 형으로 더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본체 병약했던 탓에 재위 기간은 4년, 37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나름 관리되어 온 의릉. 1961년 능역 안에 중앙정보부가 들어오면서 상당 부분 훼손됐습니다. 막강한 권력기관인 중앙정보부는 홍살문과 정자각 사이에 연못과 돌다리까지 조성했습니다.
중앙정보부에서 사용하던 본관이나 만들었던 운동장이라든지 이런 건물들을 다 없애고 현재는 예전의 의릉의 모습으로 이제 바꿔가고 원형을 찾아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02년 건물 소유권이 문화재청으로 이관되면서 의릉 복원사업은 시작됐습니다. 운동장과 중앙정보부 건물 대부분을 철거했고 산림을 가꿨습니다. 외래수종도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에는 의릉의 가치와 역사를 살필 수 있는 의릉 역사문화관을 개관했습니다. 역사 공부뿐만 아니라 주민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다목적 힐링 공간을 조성한 겁니다.
마을 주민들이 여기서 책도 읽으시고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또 저에게 질문도 하시면서 쉬다가는 그런 개념의 새로운 전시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북구와 문화재청은 의릉 알리기에 적극적입니다. 매년 가을 의릉 역사문화축제와 어가행렬을 진행 중입니다. 성북구 석관동의 대표 명소 의릉. 이번 의릉 역사문화관 조성으로 주민들은 의릉의 가치와 역사를 공부하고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힐링 공간을 갖게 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